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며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충청도 천안 땅 어느 산골에 형제가 살고 있었다. 형은 풍수지리를 공부하여 남의 묘자리를 보아주는 지관행세를 하고 살았는데 그 실력이 매우 뛰어나 인근의 이름이 드높았다. 그러나 그 명성만큼 반대로 사는 것은 궁색하기 그지없었다. 겨우 조그마한 오두막집에서 근근히 입에 풀칠이나 하고 살았다. 거기다 자식복도 없었는지 영감 할멈 두 내외만 달랑 사는 것이었다. 동생은 부자로 떵떵거리며 아주 잘 살았다. 일꾼들을 부려 논도 밭도 많이 벌어 해마다 곳간에는 곡식이 넘쳐났다. 하나 낳아 금이야 옥이야 기른 아들은 일찍이 서당에 보내 사서삼경을 배우게 하는 등 남부럽지 않게 공부도 많이 가르쳤다. 그 아들을 작년에 훌륭한 양반집 교수를 얻어 혼례를 올려주어 잘 살고 있었다. 그런데 인생을 살다 보니 형보다도 먼저 동생이 세상을 하직했다. 사람들은 부자로 잘 사는 나이 어린 동생이 형보다 훨씬 오래 살 걸로 생각했으나 생사의 운명은 그것이 아니었다. 타고난 명운은 가난한 형이 더 길었던 것이다. 꽃 피고 새 우는 따뜻한 봄날 형은 동생이 갑자기 죽은 줄도 모르고 오두막집 토박마루 둥볕 아래서 삽이며 쇠스랑이며 논밭가리 연장을 손보고 있는데 반쯤 넋이 나간 얼굴로 조카가 헐레벌떡 대문을 들이서면서 울먹이며 소리쳤다.
큰아버지, 큰일 났습니다. 방금 아버지가 갑자기 방바닥에 비명을 지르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더니 바로 운명하셨습니다. 뭐라? 세상에 동생이 죽다니. 그게 사실이냐?
평소에 건강하던 동생이 죽다니 이 무슨 마른 하늘엔 날벼락이란 말인가. 큰아버지는 삽자루를 깎고 있던 낫을 자신도 모르게 떨어뜨리며 깜짝 놀라 소리쳤다.
정말입니다. 큰아버지. 어서 집으로 가셔요.
큰아버지는 조카를 따라 동생 집으로 한달음에 달려갔다. 동생이 사는 고래등 같은 기와집 방문을 열고 들어가니 동생이 방 한가운데 쓰러져 누워 숨이 멎어 있는 게 아닌가. 동생에게 달려들어 가슴을 풀어헤치고 얼굴을 쓸어보니 그새 온몸이 싸늘하게 식어가고 있었다. 그러나 어쩌랴, 이게 하늘 아래 살아가는 사람의 명운인 것을.
솟구치는 슬픔을 억누르고 큰아버지는 동생 장례 치를 준비를 서둘렀다. 일가 친척들에게 부고를 띄우고 관을 비롯한 장례용품을 사러 보내고 제사 지낼 각종 음식 준비에 문상객을 맞을 채비를 했다.
큰아버지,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마을에 가까운 일가 친척들을 우선 불러 모아 일을 시키고 바쁘게 먹을 갈아 붓을 들고 부고장을 쓰고 있는데 조카가 다가와 큰아버지에게 말했다.
그래, 무슨 일이냐?
잠시 머뭇거리다가 조카가 입을 열었다.
아버님이 저리 운명하셨으니 큰아버지께서 좋은 묘자리를 좀 잡아주셔야 하겠습니다.
명지관이라고 소문이 자자한 큰아버지였으니 의당 묘자리는 그의 몫일 것이었다.
그렇구나.
큰아버지는 글씨를 쓰던 붓을 한 손에 멈춰들고 조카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3일장이니 오늘 내일밖에는 시간이 없었다. 묘자리부터 우선 잡아야 했다.
큰아버지, 서두르셔야겠습니다.
그 말을 들은 큰아버지는 잠시 깊은 생각이라도 잠긴 듯 쉬이 말을 꺼내지 않았다.
그래, 좋다. 내가 아버지 묘자리를 잡아줄 테니 너 내 하자는 대로 할 수 있겠느냐?
한참 만에 큰아버지는 이렇게 말하며 조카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예, 큰아버지. 큰아버지 말씀이라면 무슨 일이든 다 따르겠습니다.
조카가 공손하게 말했다.
<clears throat> 그래, 좋다. 그러면 너와 내가 서로 약조를 할 사항을 문서로 써놓도록 하자. 그럴 수 있겠느냐?
큰아버지가 다짐을 주듯 단호하게 말했다.
예, 큰아버지. 그런데 어떤 사항을 저와 약조하여 문서로 써서 남기시려 합니까?
조카가 의아한 눈빛으로 큰아버지를 바라보며 말했다.
<clears throat> 그게 다름이 아니라 내가 너의 아버지 묘자리를 잡아주는 대신 지금 네가 가지고 있는 집과 밭과 모든 재산을 다 나에게 주고 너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오두막집으로 이사와서 살아라. 그것을 약조하여 문서로 써서 남기려 한다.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큰아버지는 지금 묘자리를 잡아준 대가로 조카의 집과 농가 밭, 전 재산을 주라고 요구하고 있었다.
그 말은 큰아버지가 전재산에 버금가는 훌륭한 명당자리를 잡아주겠다는 것으로 그만큼 큰 대가를 요구하고 있는 것이란 말인가. 아니면 큰아버지로서 많은 재산을 가지고 좋은 집에 살고 싶은 평소 자신의 억눌러왔던 욕망을 이번 기회를 노려 빌미를 삼아 순진한 조카를 과감하게 떠밀어내버리고 그것을 실현하려 한 것인가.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매우 난감한 일이겠으나 그 말을 들은 조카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별다른 기색도 없이 태연하게 곧바로 입을 열었다.
예, 큰아버지. 돌아가신 아버지를 위하여 큰아버지가 원하신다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 좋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서로 약조한 사항을 문서로 여기 써서 남기자구나.
큰아버지와 조카는 부고장을 쓰던 붓으로 그 자리에서 그 즉시 그 내용을 문서로 써서 서로 한 장씩 간직하고 함께 좋은 묘자리를 찾으러 밖으로 나갔다. 마을 뒷산 고개 너머 인적이 드문 산 능선과 밭자락이 서로 맞닿은 푸른 풀이 돋아난 양진역에 이르자 유심히 어느 한 곳을 뚫어지게 바라보고 서 있던 큰아버지가 말했다.
바로 여기다. 이곳은 내가 오래전에 보아둔 자리다. 이 자리에 아버지를 모시면 내 대에 바로 정승판서가 나올 것이다. 이곳 이상 좋은 명당 자리가 이 일대에는 없느니라. 아, 큰아버지, 여기가 그렇게 좋은 명당인가요?
조카가 놀란 표정으로 말했다.
그렇다. 그런데 이곳에 아버지를 모시려면 너와 너의 처 단 둘이만 와서 밤에 아무도 몰래 장사를 지내야 하느니라. 그것은 왜 그런가요?
밤에 아무도 몰래 단 둘이만 와서 장사를 지내야 한다니. 조카는 의아해하는 눈빛으로 큰아버지를 바라보았다.
<clears throat> 그 까닭은 나중에 알게 될 것이다. 내일 모레 마을 사람들이 모여 아버지 장례를 치를 때는 이 자리에 무덤을 써서는 절대로 아니 된다. 평범한 공동 묘지로 가서 빈 관에다가 돌을 넣어 헛장사를 지내야 한다. 그리고 사람들이 다 돌아간 그날 밤 너와 너의 처가 사람들 눈을 피해 아버지 시신을 지게에 지고 와서 이곳을 파고 장사 지내야 한다. 그래야 이 자리가 발복하는 것이다. 알겠느냐?
큰아버지가 조카에게 단단히 일렀다.
예, 큰아버지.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큰아버지와 조카는 좋은 묘자리를 잡아 그 자리를 표시해두고 돌아와서는 장례 치를 준비를 서둘렀다. 그리고 이틀 뒤 장례일 날 큰아버지의 말대로 빈 관에 돌을 넣어 상두꾼더러 상여를 매게 하고 문상객들과 함께 공동묘지로 가서 헛장사를 지냈다. 그날 오후 문상 온 사람들을 다 돌려보낸 후 칠흑 어둠이 몰려온 밤이 되자 큰아버지는 조카더러 다른 방에 따로 몰래 모셔두었던 아버지의 시신을 지게에 얹어 짊어지게 하고는 조카 며느리에게는 시신을 묻을 구덩이를 팔 삽과 괭이를 들려주었다.
그 묘자리는 너희 부부 단 둘이 가서 밤에 장사를 지내야만 발복하게 되느니라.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조심히 가거라.
큰아버지가 대문 앞에서 조카 내외를 배웅하며 말했다. 조카는 서당에 다니며 글공부만 하고 살아온 서생이라 생전 짊어보지 않은 지게에 무거운 아버지의 시신을 지고 가느라 땀을 뻘뻘 흘리며 용을 썼다. 조카 며느리가 뒤에서 연장을 든 손으로 지게를 받치고 둘은 좋다는 그 명당자리를 향해 산고개를 낑낑대며 힘겹게 넘어갔다. 동산의 두둥실 밤하늘에 떠오른 훤한 달빛을 받으며 땀을 뻘뻘 흘리며 명당자리에 겨우 도착한 조카는 쉴 틈도 없이 아버지 시신을 묻을 광중을 팠다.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삽질에 괭이질이 잘 될 리 없었다. 한참 동안 죽을 힘을 다해가며 겨우 흙을 파는 뒤 큰아버지가 가르쳐준 대로 시신을 안장하고는 조심스럽게 흙을 덮어 조그마한 무덤을 만들었다. 삽으로 흙을 퍼 올려다지고 어느덧 무덤을 다 만들었다고 생각한 부부가 음식에 술을 부어 올리고 절을 하고는 주섬주섬 짐을 챙겨 막 돌아서려는데 순간 컴컴한 허공에서 두런두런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에이, 뭐야? 누가 이 더러운 것을 여기 묻어놨어? 에휴, 더러워라.
이게 무엇일까? 귀신의 소리일까? 아니면 사람의 소리일까? 깜짝 놀란 부부가 무덤 쓴 곳을 뒤돌아보니 어느 결에 그 흙더미가 다 파헤쳐져 있는 데다가 아버지의 시신이 무덤 밖으로 나와 있지 않은가.
여보, 이거 큰일이요.
아버지 시신이 무덤 밖으로 나와버렸소.
조카가 깜짝 놀라 소리쳤다. 아이고 머니나, 정말이네. 어서 다시 가서 묻어야 되겠어요. 조카의 아내가 소리쳤다. 두 내외는 돌아서려던 발길을 멈추고 그곳으로 가서 다시 삽을 들고 시신을 묻을 광중을 힘들게 팠다. 이번에는 그런 이상한 일이 일어나지 않겠지 하고 조카는 더욱 정성스럽게 아버지 무덤을 만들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다. 힘들게 무덤을 다시 만들고 조카가 빈지게를 짊어지고 막 돌아서려던 순간 또 컴컴한 허공에서 두런두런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이었다.
아이고, 누가 여기다가 이 더러운 것을 또 묻었냐? 이 못된 놈들이. 에고 더러워라, 에고 더러워.
정말 귀신에게 단단히 홀리기라도 한 것일까? 두 내외가 깜짝 놀라 뒤돌아보니 웬걸? 아버지 시신이 또 무덤 밖으로 나와 있지 않은가. 저 두런거리는 소리가 귀신인지 허깨비인지 온몸에 소름이 돋도록 두렵기도 하고 또 지칠 대로 지쳐버린 탓에 정말 아버지만 아니라면 그냥 내팽개쳐버리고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도망가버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으나 예서 죽는다고 하여도 그럴 수는 없었다. 더구나 큰아버지가 가르쳐준 정승판서가 나온다는 그 좋다는 대명당 자리가 아닌가. 기진맥진한 조카는 다시 아버지 시신을 묻을 광중을 파려고 삽을 들고 죽을 힘을 다해 흙을 떠서 퍼 올리기 시작했다. 그런데 일을 해보지 않은 솜씨라 애초에 서툴고 느린 데다가 더구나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 잔뜩 지치기까지 하였으니 제대로 삽질이 될 리 없었다. 삽질하는 팔이 온통 후들후들 떨리는 것이었다. 그의 아내가 옆에 앉아서 땀을 뻘뻘 흘리며 고군분투하는 남편의 모습을 보고 있다가 말했다. 여보, 이리 나오세요. 제가 좀 할게요. 잠시 쉬세요. 그러다가 큰일 나겠어요. 조카의 아내가 삽을 들고 달려들어 서너 삽 흙을 파내려갔다. 그러나 치마 저고리가 몸에 걸리고 거추장스러워 삽질하기가 무척 어려웠다. 조카의 아내는 무슨 생각을 했는지 저고리며 치마를 훌렁 벗더니 널따란 속옷 하나만 달랑 걸쳐 입고는 땀을 흘리며 삽질을 하는 것이었다. 대낮처럼 밝은 환한 달빛에 비친 그 모습을 옆에 앉아서 가만히 지켜보던 젊은 조카는 순간 사내로서의 뜨거운 마음이 불끈 동했다.
아버지 시신을 모시는 엄숙한 자리에서 그런 별스런 생각이 다 치밀어 오르는 것이 쑥스러워 겨우 참고 있었다. 그러나 널따란 아내의 얇은 속옷이 펄렁거리는 삽질하는 미끈 풍만한 거의 나신과 같은 모습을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자신도 모르게 뜨거운 피가 사납게 용솟음치는 것이었다.
여보, 도무지 안 되겠소. 자자, 잠시 이리 좀 나오시구려.
조카는 참을 수가 없어 아내의 손을 잡아끌었다. 이는 아버님 장사 지내는 자리에서 불결하게 무슨... 조카의 아내가 사납게 눈을 흘겼다.
모르겠소. 큰아버지께서 이 자리가 정승판서가 날 명당 자리라고 하더니 필시 이렇게 하라는 하늘의 신기한 조화 속인지도 모르지 않겠소.
조카는 그렇게 말하면서 제 아내를 사납게 덥석 끌어안더니 그 옆 풀밭 위에 마구잡이로 쓰러뜨려 눕히는 것이었다. 아이고, 이는 누가 보면 어쩌려고. 아이 참. 아. 그 둘의 위로 한바탕 격렬한 폭풍이 일고 있었다. 달과 별이 무수히 뜬 밤하늘에 갑자기 폭우가 쏟아지고 마른 대지에 물이 가득 넘쳐 흐르기 시작했던 것이다. 한참 후 활화산처럼 높은 격정으로 치달았던 둘의 호흡이 다시 고요하게 가라앉더니 이내 평온이 찾아왔다. 정말 귀신이라도 단단히 홀린 것일까? 아버지 시신을 옆에 두고 이게 무슨 해괴망측한 일인가? 조카와 조카 며느리는 정신을 얼른 차리고 일어나 흐트러진 몸을 가지런히 했다. 그리고는 서로 합심하여 다시 아버지 시신 묻을 광중을 팠다. 조심스럽게 그곳에 시신을 안장하고 정성껏 무덤을 만들었다. 한참 후에 일을 마친 부부가 이제는 잘 되었겠지 하고 이마에 흐르는 땀을 씻으며 지게며 연장을 챙겨 돌아가려는데 또 두런두런 그 소리가 들려오는 것이었다.
어이구, 큰일 났다. 삼정승 육판서 할아버지가 여기 묻혔는데, 아이고, 무서워라. 어서 도망가자, 어서 도망가.
그 소리를 듣고 보니 전과는 다른 소리였다. 돌아보니 무덤이 그대로였다. 조카는 귀신들이 하는 소리를 듣고는 분명 큰아버지가 정승판서가 난다는 좋은 명당자리를 잡아준 게 틀림없다고 생각했다.
두 부부가 가까스로 아버지 무덤을 쓰고 산을 내려가니 그새 벌겋게 동이 터오르고 있었다. 그날 이른 아침 조카는 잠도 이루지 못하고 큰아버지를 찾아갔다. 마침 큰아버지도 간밤에 조카가 제 아버지 무덤을 잘 썼는지 궁금하던 터라 그 집으로 가보려고 막 대문을 나서려는 참이었다. 큰아버지가 대문을 들어서는 조카를 보고 말했다.
어젯밤에 아버지를 내가 가르쳐준 그 자리에 잘 모셨느냐? 예, 큰아버지. 가르쳐준 대로 잘 모셨습니다.
조카가 말했다.
그래. 그런데 장사를 지낼 때 무슨 근심스러운 일은 없었느냐? 예, 큰아버지. 사실은 처음에 무덤을 쓰고 돌아오려는데 컴컴한 허공에서 웬 귀신이 더러운 것을 여기 묻어놨냐고 두런거려 돌아보니 무덤을 파헤치고는 시신을 끌어내 놓아버렸더군요. 다시 무덤을 쓰느라 아주 고생을 했습니다.
조카는 큰아버지에게 간밤에 겪었던 일을 숨김없이 말했다. 그러면서 두 내외가 함께 거기서 서로 끌어안고 동침한 이야기까지 했다.
그러네. 바로 그것이다. 그래서 내가 너희 두 내만 보내고 가지 않았던 것이다. 만약 그곳에서 너희들이 동침하지 않았다면 그 터를 지키는 귀신들의 방해 때문에 그 자리에 절대로 무덤을 쓸 수 없었을 것이다. 너희 내가 그 자리에서 동침을 함으로써 정승판서 될 인물이 바로 잉태되어 비로소 그들이 그 터를 내주고 도망간 것이니라. 아, 그 묘자리에 그런 엄청난 비밀이 숨어 있었나요?
큰아버지의 말을 들은 조카는 놀라 한동안 벌어진 입을 닫지 못했다. 잠시 후 조카가 말을 이었다.
큰아버지, 이제 약조대로 저희 집으로 옮기셔야지요. 저희들이 이 집에서 살겠습니다. <laughs> 그래. 그렇지. 그러나 그럴 필요 없다. 나는 다만 조카가 정승 판서가 나올 그런 큰 자리를 차지할 만한 사내로서 큰 배짱이 있는지, 그만큼 마음이 큰 사람인지 알아보고 싶었을 뿐이었다. 내 사주팔자는 본시 누구도 보지 못하는 저 천지의 은밀한 일은 훤히 꿰뚫어보고 알 수 있어도 재물복도 없고 자식복도 없다. 나는 이 오두막집이면 족하다.
어서 가거라.
큰아버지의 말을 들은 조카는 그만 더 이상 할 말을 잃어버렸다. 생각해보라. 만약 그 조카가 좋은 명당자리를 잡아줄 테니 전 재산을 모두 달라고 약조를 하라고 했던 큰아버지의 말을 듣고 조금이라도 머뭇거렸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마도 그런 좋은 명당자리를 절대로 가르쳐주지 않았을 것임에 틀림없다. 죽은 아버지를 좋은 명당을 찾아 장사를 지내는 어찌 보면 효도와 관련한 일에 더구나 자식도 재산도 없는 가난한 큰아버지가 그 조건으로 제시한 전 재산을 내놓지 못할 만큼 자기 코앞에 물질적 이익에나 빠진 욕심 많은 옹졸한 자라고 한다면 큰아버지는 자기 조카가 정승판서가 나올 그런 좋은 명당 자리를 가질 만한 위인은 도무지 아니라고 생각했을 것이기 때문이다. 눈앞에 재물에나 눈이 멀어 탐욕에 깊이 빠진 사특하고 엉큼한 가지 끝에 천하를 바로 경영할 빛나는 큰 열매가 맺힌다는 것은 도무지 불가능한 일이었다. 튼실하고 맑은 싱싱한 통큰 가지 끝에 가히 천하의 의를 세워 세상을 바로 경영할 만한 지혜롭고 덕있는 큰 열매가 맺히리라는 것은 그대로 대자연의 순리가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100억의 재산을 가진 자가, 아니 1000억의 재산을 가진 자가 3년 뒤에 그 재산을 모조리 잃어버릴 운명이라는 것을 어느 눈 밝은 도사가 그것을 미리 알아보고 지금 그 재산의 절반을 내어놓으면 그것을 잃어버리지 않을 비책을 가르쳐주겠다고 한다면 누가 그것을 선뜻 내줄 수 있겠는가. 3년 뒤를 정확히 예측할 인간이 없을 것이기에 그렇기도 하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말을 믿고 그것을 사심없이 내주기는 인간으로서 그리 쉬운 일은 절대로 아닌 것이다. 그것은 그만큼 자신의 운명을 벗어나기도 힘들고 또 그 운명을 벗어날 만큼 큰 사람도 매우 드물다는 것이다. 돈과 출세에만 온통 미쳐 돌아가는 요즘에 보면 참으로 그릇도 되지 않고 인품도 되지 않는 저열한 인간들이 제 탐욕만으로 공부 1등이네, 일류대학 출신이네, 유학박사네, 고시 합격이네, 국회의원 시장군수 당선이네, 장차관이네, 고관대작이네 뭐네 하며 하찮은 잔재주 몇 가지를 익혀 주제넘게 커다란 자리를 꿰차고 도시고 까불고 앉아 온갖 악행을 일삼으며 나 잘났다고 되는 대로 거들먹거리면서 하는 짓은 저 무지렁이 시정 잡배들도 하지 않는 천하의 못된 짓만 골라서 종일토록 일삼고 있다면 이는 참으로 우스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요령껏 남의 눈에 걸리지 않게 뇌물이나 받아먹고 공으로 술밥이며 계집질이나 일삼고 권력 있고 돈 많은 상전에게 아첨 아부하여 겨우 조그마한 주머니칼 하나 얻어차고 여봐라 하고 유치원생처럼 우쭐우쭐 세상에 드러내놓고 뻐기면서 가련한 약자들이나 위협해가면서 비굴하기 그지없이 노닥거리는 꼴이라니. 거기에다 힘없는 사람들이나 잡아 족치고 감시하며 헛기침하는 꼴을 보면 당장 쳐 죽여도 시원찮을 영락없이 저 추악한 시정 잣대보다도 못한 인간 쓰레기가 아니고 무엇이랴. 동생이 죽어 제 아버지 무덤을 쓰겠다고 무덤자리를 잡아주면서 전 재산을 달라고 조카의 사람됨과 그 크기를 먼저 알아본 그 지관이라는 큰아버지나 그 말을 듣고 자신의 전 재산을 주겠다고 서슴없이 말한 그 조카나 정승판서 명당자리를 떠나 가히 하찮은 요즘의 추저분한 소인배들은 아니었던 것임을 분명하다. 엄숙해야 할 아버지의 장사 지내는 장소에서 부부가 동침하는 이야기의 내용도 엄격한 유학에 지배한 조선시대적 인간의 상식적이고도 도덕적인 격식이나 예의를 벗어난 파격이 참으로 대담하고 특이한 일이고 말이다. 그러기에 그런 사람 정도 되어서야 자식에게 참된 인간의 도리며 지도자의 덕목을 제대로 가르칠 수가 있겠고 또 일국의 정승판서가 되어도 그 정승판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러니 저 귀신들이 무서워 도망간 것만큼이나 백성들도 그를 마음으로부터 존중하고 숭앙했지 않았겠는가 싶다. 그 자리에 무덤을 쓴 날 아이를 갖게 된 조카 며느리는 큰아버지의 예언처럼 10달 뒤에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이 커서 훗날 정승판서가 되었다고 한다. 그리고 조카는 커다란 집을 지어 큰아버지를 그리로 이사하게 하고 평생 동안 잘 모셨다고 한다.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더욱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